Amen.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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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주님을 기억하고 가정에서 그리고 예배당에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기억해 주세요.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친구들의 얼굴을 보며 예배드리는 그날이 빨리 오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개학했습니다. 공부할 때 지혜 주시고 좋은 친구와 좋은 선생님 만나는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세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친구들이 모두 되게 해주세요. 주일학교를 맡고 계신 이선덕 간사님과 함께 해주셔서 좋은 말씀, 영의 양식을 잘 먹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능력으로 함께 해주세요. 또한 가르치시는 선생님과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아픈 친구, 아픈 선생님 한 분도 없게 지켜 보호해 주세요. 이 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아주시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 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네, 예꿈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선덕 간사님이에요. 자, 이번 시간은 어린 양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디 있었는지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집중하고 함께 가볼까요? 첫 번째 말씀입니다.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천사들은 여러 나라에서 민족에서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는 것을 보았어요. 이들은 구원받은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구원은 마귀와 죄와 사망에서 건짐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말해요.
이 구원은 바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두 번째 말씀. 흰옷 입은 사람은 누구고 어디서 왔나요? 장로 중 한 사람이 물었어요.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고 어디서 왔나요? 흰옷을 입은 사람들은 세상에서 큰 환난을 겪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자들이에요. 흰옷 입은 사람들은 신앙생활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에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피로 죄를 씻음받아 흰옷이 되었고 그로 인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것이에요. 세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사람들. 방금 말한 흰옷 입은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바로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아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갈 수 있어요. 즉, 하나님 나라에 갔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도 세상에 오셔서 천국을 알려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가도록 말씀을 전하셨어요. 우리 예꿈 유초등부들도 장차 하나님 보좌 앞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갑시다. 네, 오늘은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함께 나눴는데요. 예꿈 유초등부 친구들, 항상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삶을 살아가는데 방향을 정해주고 살아가는데 지치지 않고 힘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흰옷 입은 자들, 우리 예수님 믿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만나는 그날까지 열심히 예배하고 하나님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두란노 이야기 성경.
4. 큰 배를 만든 노아. 창세기 5장부터 10장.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많은 자녀를 주셨고 손자, 손녀도 많이 주셨단다. 아담과 하와의 손자, 손녀에게도 하나님께서 자녀를 많이 주셨지. 그러면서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늘어났어. 그 사람들이 모두 행복하게 잘 살았을까? 아니란다. 사람들이 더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오히려 나쁜 일을 많이 했지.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나쁜 일을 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씀하셨어. 하지만 사람들은 그 말을 듣지 않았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거지. 이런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무척 화가 나셨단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저 못된 사람들을 세상에 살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되겠다. 다행스럽게도 세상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딱 한 사람 있었단다. 바로 노아였어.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했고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했어. 노아에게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셈, 함, 야벳이었지. 이 세 명은 결혼해서 모두 아내가 있었어. 노아의 세 아들은 모두 결혼을 했지만 아직 자녀는 없었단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노아야, 큰 배를 만들어라. 너의 세 아들도 배 만드는 일을 함께 돕도록 해라. 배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내가 자세히 설명해 주겠다. 그 배는 아주 특별한 배가 될 것이다. 그 배는 네모난 모양의 방주가 될 것이다. 먼저 방주를 왜 만들어야 하는지 설명해 주겠다. 조금 있다가 내가 엄청나게 많은 비를 세상에 내릴 것이다. 세상 모든 것이 물속에 잠기게 될 것이다. 집과 나무, 심지어 산들도 다 잠길 것이다. 사람들은 모두 물에 빠져 죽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는 아니다. 너와 너의 아내, 그리고 너의 아들들과 며느리들도 함께 방주로 피하게 될 것이다. 너의 가족 8명만 방주에 들어가게 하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아주 크게 만들라고 하셨어. 왜 이렇게 크게 만들라고 하시는 걸까? 8사람이 탈 거라면 작은 배로도 충분할 텐데 말이야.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조금 달랐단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획을 세우고 계셨는데 그것은 작은 배로는 어림도 없는 그런 계획이었어.
방주 안에는 아주 많은 동물이 들어갈 계획이었단다. 세상이 모두 물에 잠겨버리면 동물들도 다 죽게 될 거야. 동물들이 완전히 없어지는 거지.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셨어. 그래서 모든 동물들을 두 마리씩 방주에 태우려고 하셨단다. 수놈과 암놈, 이렇게 두 마리씩 말이야. 노아의 가족 8명과 모든 동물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갈 거야. 거기다 적어도 1년 동안 방주 안에서 사람과 동물들이 먹을 음식도 충분히 실어야 하겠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크게 만들라고 하신 거야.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했어. 아들들과 함께 망설이지 않고 방주 만드는 일을 시작했지. 나무를 베어오고 그 나무를 잘라 널빤지를 만들었어. 그리고 못질을 해서 배를 만들었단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방법 그대로 배를 만들었지. 배 옆에는 아주 커다란 문을 만들었어. 코끼리도 방주 안으로 성큼 들어올 수 있어야 하니까 말이야. 배 천장에는 창문도 만들었지. 방주 안이 깜깜하면 안 되잖아. 배를 만드는 일은 아주 오래 걸렸단다. 주위 사람들은 오가며 노아 가족이 배 만드는 광경을 보았지. 모두들 놀라서 말했단다. 노아, 도대체 뭘 만드는 거요? 육지 한가운데 이렇게 큰 배를 만들어 어떡하겠다는 건지? 여기는 물도 없는데 배는 어떻게 띄울 셈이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비를 많이 내리셔서 모든 것이 물에 잠기고 사람, 동물 가리지 않고 모두 물에 빠져 죽게 될 거라고 설명해 주었어. 노아는 계속해서 설명했단다. 지금까지 당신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들을 하나님께 모두 말씀드리시오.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면 당신들도 방주에 탈 수 있어. 하지만 사람들은 노아의 말을 믿지 않았어. 오히려 노아를 비웃으며 예전에 하던 나쁜 짓을 그대로 계속하면서 하나님마저 비웃었단다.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어. 노아는 먹을 것을 방주에 실었지. 동물들을 위해서 바닥에 깔 볏짚도 실었단다. 저쪽에서 말 한 마리가 달려오고 있네. 그 옆에 또 한 마리가 달려와. 수놈과 암놈 말이야. 두 마리 말은 함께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 잠시 후 원숭이 두 마리가 달려왔어. 원숭이는 긴 팔을 뻗어 흔들흔들 매달리며 방주 안으로 들어갔단다. 그 뒤를 이어 사슴 두 마리, 사자 두 마리, 곰 두 마리가 들어갔지. 모두 차례차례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
새들은 날아서 방주 안으로 들어갔단다. 황새 2마리, 참새 2마리, 앵무새 2마리. 모든 동물들이 암수 한 쌍씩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 그렇지만 동물들은 서로 으르렁대며 싸우지 않았단다. 모두 평화롭게 방주 안으로 들어가 자기 자리를 찾아갔어. 모든 동물들이 주인이신 하나님께 잘 순종한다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겠지? 동물들이 차례차례 방주 안으로 들어간 후 노아와 그의 아내도 방주로 들어갔단다. 셈과 함과 야벳과 그의 아내들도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 이제 모든 사람이 방주 안에 다 들어간 거야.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직접 닫아주셨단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처음에는 보슬비처럼 내렸지. 그러다 점점 빗발이 굵어졌어. 땅에 물이 고이고 금방 작은 연못이 생겼어. 그 연못은 점점 커지더니 드디어 호수만큼 커졌어. 그러자 방주가 물에 약간 뜨기 시작했지. 비는 쉬지 않고 계속 내렸단다. 집들이 하나둘 물에 잠기기 시작했어. 나무들도 잠겼어. 노아 가족이 탄 방주는 물에 둥둥 떠다녔지. 노아는 방주를 조종할 수 없었어. 배를 조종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셨단다. 노아 식구들은 안전한 방주 안에 편안히 있기만 하면 되었단다. 무려 40일 동안 비가 내렸어. 높이 솟아있던 산들도 물속에 잠겼단다. 온 세상이 큰 바다가 되어 모든 것이 물속에 잠겨버렸지. 그 바다 위를 노아의 가족이 탄 방주가 둥둥 떠다니고 있었어. 마침내 비가 멎었어. 그래도 물이 줄어들어 땅바닥이 드러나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렸단다. 처음에는 산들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어. 노아 가족과 동물들이 탄 방주는 어떤 산자락에 이르러 사뿐히 자리를 잡았단다. 노아는 이런 생각을 했지. 이 물이 언제 다 빠지려나. 나무들을 볼 수 있으려면 앞으로 얼마를 더 기다려야 할까. 노아는 바깥을 볼 수가 없었단다. 창문이 너무 높은 곳에 있었거든. 대신 노아는 크고 검은 까마귀 한 마리를 새장에서 꺼냈단다. 그리고 그 까마귀를 창문을 열고 밖으로 날려보냈어. 까마귀는 방주 위를 빙빙 돌며 날더니 저 멀리 사라져버렸단다. 아마 먹이도 찾고 둥지를 틀 만한 곳도 찾은 모양이야. 까마귀는 생명력이 강한 새란다.
이번에 노아는 비둘기 한 마리를 꺼내왔어. 그리고 창문을 통해 비둘기를 밖으로 날려보냈지. 그러나 그 비둘기는 곧 돌아왔단다. 아마 비둘기가 좋아하는 먹인 씨앗 같은 것을 찾을 수 없었나 봐. 땅에 씨앗이 없는 것을 보면 땅이 아직도 축축하게 젖어 있나 봐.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노아는 비둘기를 다시 날려보냈단다. 저녁쯤 비둘기가 주둥이에 뭔가를 물고 돌아왔단다. 나무에 새로 돋아난 초록잎이었지. 와, 다행이야. 드디어 나무들이 새 잎을 내기 시작했구나. 다시 일주일이 지나고 노아는 비둘기를 한 번 더 밖으로 날려보냈단다. 그런데 이번에는 비둘기가 방주로 돌아오지 않았어. 아마 땅에 먹을 것이 많이 있었나 봐. 이 말은 땅이 충분히 잘 말랐다는 뜻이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단다. 이제 모두 밖으로 나오너라. 모든 동물들도 다 나오너라. 이제 온 땅에 퍼져 살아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식구들은 정말 기뻤단다. 동물들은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졌지. 원숭이들은 이 나무 저 나무에 매달리며 장난을 쳤어. 새들은 즐거운 노래를 불렀단다. 노아는 매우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지. 노아는 가장 먼저 제단을 만들었어. 제단 위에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올리고 제사를 드렸지. 노아의 제사를 보신 하나님께서는 크게 기뻐하셨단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지. 온 땅은 다시 사람과 동물들의 차지이다. 이제 앞으로 사람과 동물이 모두 물에 빠지는 그런 큰 비는 내리지 않을 것이다. 온 세상이 물에 잠기는 일이 다시는 없을 것이다. 내가 약속하마. 내가 그 약속을 잊지 않았다는 증거로 무지개를 보여주겠다. 비가 내리고 한쪽에서 해가 비칠 때 구름 사이로 무지개가 뜰 것이다. 하늘에 빨강, 노랑, 초록, 파랑, 보라, 예쁜 색깔의 무지개가 뜰 것이다. 우리도 하늘에서 구름 사이로 무지개를 볼 때가 있지? 그때마다 다시는 온 세상이 물에 잠기는 일은 없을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자.